자, 일단 더 까먹기 전에 호텔 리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어, 사실 욕조도 그렇고 이런 좀 괜찮은 호텔을 <laughs> 정말 오랜만에 와가지고 일단 제가 놀란 부분이 이렇게 불가리로 다 어메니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다 불가리로 돼 있어요. 그리고 욕조도 이렇게 일단 공간 자체가 엄청 넓어요. 그리고 일단 깔끔하게 조명 이렇게 다 돼 있고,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면은 어, 엄청 보통 이게 한 칸 정도밖에 없는데 일단 엄청 넓죠. 그래서 공간을 진짜 엄청 잘 해놨어요. 이제 이런 수납장들 같은 경우도 엄청 이렇게 여유 있게 있어요. 금고, 금고가 저 안에도 하나가 있고 여기도 일단 이렇게 있고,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사방에 이런 전화기도 총 세 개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콘센트도 여유 있게 있고, 네. 그래서 일단 지금 이제 공연을 갈 건데 이렇게 삼백육십 도 카메라, 그리고 저희 카메라죠. 그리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이 카메라 아이폰 십삼 프로맥스로 컨트롤 하려면은 너무 힘들어서 스페어로 요걸로 일단 컨트롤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페어 유에스비까지 이렇게 들고 갈 거예요. 시간대가 그런지 매우 한가하죠. 어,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호텔에 이렇게 컵라면을 사서 먹을 수 있는 자판기가 있어요. 이따가 먹어볼까? 사람이 많아서 뷔페 코트를 찍기는 조금 뭐하고, 여기 조식 일단 내려왔는데 열 시 반까지 운영, 운영을 하고, 어, 그렇게 사실 먹을 건 많이 없는데 사람 엄청 많아요. 진짜 다 부지런한 사람들이야.
일단 오뎅국과 연어 샐러드? 왜냐면 분명히 점심 뭐 먹자고 할 것 같아서 일단 간단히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조식은 가볍게 이렇게 먹고 끝을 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타이페이로 넘어갑니다. 再见 타오중. 저희는 타이중에서 타이페이로 열심히 다시 달려가고 있습니다. 거의 약간 경부 고속도로 타고 가는 느낌? 지금 타이페이 시내로 들어온 것 같은데 저기 타이페이 타워가 보이죠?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희재쿤, 여기는 어디?
저 저절로 찍을 거예요.
뭐.
아, 체크인하는 거? 나 아리아나 그란데 찍는 줄 알았어. 어?
자, 한번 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키를 꽂는 게, 이야, 오, 되게 아늑해요. 인테리어도 괜찮고, 오, 여기도 역시 욕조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정리는 얼추 끝냈고, 어, 세부적인 호텔 객실 내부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화장실 여기 보면은, 어, 어메니티가 어디 있었지? 아, 여기 있다. 보면은 다 발만 거를 쓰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음, 여기는 따로 안 걸려있는 것 같고, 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되게 잘 돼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광고가 있죠. 그리고 여기는 이야, 이렇게 요거는 먹으면은 매우 비싸니까 편의점에서 사다가 채워놔야겠죠. 그리고 제가 좀 클럽에서 옷이 좀 구질구질해져가지고 세탁 서비스 가격표를 받았는데 이게 거의 한 한 번 이게 삼백구십오? 한 번에 거의 한 만 칠천, 팔천 원? 그 정도 하더라고. 제일 싼 게. 그냥 <laughs> 한 번 입고 마는 걸로. 뿅. 와, view가 어마무시하죠. 다행히 날씨가 좋아서 view도 엄청 좋아요.
좋아요. 제가 아까 도착하자마자 swimming pool 궁금해가지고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지?
오,
너무 좋아. 대박이야.
뭔가를 하는 것 같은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이런 걸 되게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희재 어린이. 프리스타일 대회를 하고 계세요.
Chicken.
아, fried chicken.
오, 프라이드 치킨.
Ah, fried chicken, scallops, words, stories.
아, story.
<laughs> Yeah, stories about the shop.
Like book.
Yeah, book.
여기는 에이아이 클럽 사운드 체크를 하러 왔습니다. 어우, 곰팡이 냄새. 뿅.
뭐해 어서 고개 끄덕이지 않고 밤이면 밤마다 오는 날이 아니잖아. 오늘을 놓쳐서 후회한다면 후회할 시간에 후회하기 전에 후회하기 전에 후회할 일들을 후회하기 전에 후회 마라. 리듬 타고 방을 뛰어 나와 함께 리듬 타.
무슨